동원됐습니다. 아울에 이어진 산청 하동 산불 진화 작업 가운데 가장 많은 수입니다. 지상 인력도 1,600여 명입니다. 진화 헬기가 집중됐는데도 진화에 애를 먹고 있는 건 지리산의 특수성 때문입니다. 지리산 계곡을 따라 낙엽이 30cm 이상 겹겹이 쌓여있고 이 진화대원이 접근하기 어려운 곳도 많습니다. 국립산림과학원이 오늘 오전 산불 현장을 직접 조사했는데요. 이 지리산의 현장 상황을 파악해 효과적인 작전을 세우기 위해서입니다. 관건은 기상 여건입니다. 산청 지역의 습도는 높아지고 있는데 오후 들어 바람도 더 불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지리산 일대에서 돌풍과 같은 이상기류가 나타날 수 있다는 게 기상청 전망입니다. 헬기 운영의 변수가 될 수 있는 요소입니다. 주민 대피령도 추가로 내려졌습니다. 산청군은 삼장면 신촌마을 30여 명의 주민에게 선비문화연구원으로 대피하라고 안내했습니다. 대피소에는 산청과 하동 주민 700여 명이 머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남 산청군 산불 현장에서 KBS 뉴스 손원혁입니다.
역대 최대 규모의 피해를 낸 경북 지역 산불의 주불이 어제 오후 149시간 만에 잡혔습니다. 하지만 오늘 오전 경북 안동과 의성 일부 지역에서 산불이 다시 살아나면서 긴장감이 커졌는데요. 산림청은 헬기 등을 투입해 진화 작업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김도훈 기자, 지금 상황 전해주시죠.
네, 저는 경북 안동의 산불 현장 지휘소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일주일간 계속되던 경북 산불의 주불을 어제 오후 잡았지만